광고 찍어야겠어, 광고.
야, 저 멋있다. 야,
와, 6컷 탔다.
씨.
안 돼.
야야야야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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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왜 이렇게 아파? 우리 디바.
몰라, 알갈. 야, 나는 12발이 너무 소중한데 너네는 그렇지 않니?
빨리 채우라는 의미.
와!
아야. 알갈.
오! 와, 너무 신박하게 오는 거 아니야?
아, 코레 나가지 마, 코레 나가지 마.
나 케어 되나?
유가 째고 있어.
알갈. 야, 화강 좀 먹어라, 이 새끼야.
와.
손초월, 초월 쳤어, 손초월. 뽕 주고 먼저 밀어.
이 새끼
아, 밀었다.
알.
아, 염병.
아, 화강 진짜 돌아버리겠네.
먹었어.
뭘 먹어, 나 다 맞았는데.
몸으로 먹었어. 왜 그래?
알. 아야, 우리 광열이.
아, 개새끼야.
어, 나이스, 광열이. 광열이 멋있어.
광열이 멋있어.
야, 갑자기?
자리야, 자리야.
주방 없다.
나이스.
뭐 이게 안 먹어져, 씨.
알갈.
어, 안쪽으로 뺐었는데? 아, 잘 썼다, 잘 썼다.
아, 자리야, 자리야 필이야. 자리야 필이야.
나이스, 나이스. 뒤에, 뒤로 빼, 뒤로 빼.
알아서
빼, 빼, 빼.
이거 류가 자꾸 뒤 돈다.
화강 먹기 좀 빡세니까 알아서 피하세요.
오호호. 그런 무책임한 말을.
아니 내가 웬만하면 먹어주겠는데 라인한테 매트 켜주기 힘들어.
왼쪽. 오른쪽 자리야. 가방 빠진 거.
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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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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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이고, 우리 피터 없어서. 아, 아나컷이야. 야.
야, 야야.
어, 다리야 막혀, 다리야 막혀.
안돼, 안돼. 쿠라 빼.
알갈, 알갈.
레디. 내가 안 끌기만 해도 이득이야.
아, 이거.
지금 나와볼래요?
오, 씨발, 여기 라인 소리.
이지,
W.
망치 30.
이 카드.
광열아 망치 30. 저기 망치 30.
아, 아,
예.
아.
한 50.
아.
가자.
이제 망치 50.
아니, 이걸 배워. 어,
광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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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열아.
예.
밀자, 밀자, 광열아.
왜?
자리야 봐줘, 자리야.
그래, 다리야, 다리.
아, 초월 쳤어, 초월.
어, 나 화강이 없는데?
그러다 1, 2자타 맞아. 자날?
어, 와.
날개 왜 이렇게 무리해?
야, 저기도 자리야, 자, 저기도 자리야, 자. 강뽕아, 괜찮아. 알갈.
뭐해? 우리 루시 뭐?
<laughs> 왜 이래?
<laughs>
<laughs>
장뽕이 또 정치 나왔네. 나이스.
먹었어?
피 없을 때 쓸게, 피 없을 때 쓸게.
나이스.
어, 야, 자리야 컷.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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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엄마.
아유. 아니야, 이거 자리야
누가 들어갔어?
뭐야, 왜.
내려갈 거야.
누가 들어갔어?
아니,
나 자타 채워봐.
나 할만해, 할만해.
나 자나 있어, 자나 있어.
돌진은.
자폭 있어.
나야, 나.
아, 시시. 아우, 야, 미친.
야, 이거 다 잡아도 돼. 다 잡아도 돼. 내 비트 없지 않나?
아, 장뽕이 쏘자.
아싸, 이게.
장뽕아, 장뽕아, 나 총알.
야, 날개야, 거기서 비트를 누가 쓰냐?
아니야, 이거 나 타이밍 딱 맞았는데 루시가 밀었어.
와.
와, 타이밍 딱 맞.
와.
루시오님.
응.
네.
<laughs> 미치겠.
정신 좀 차려주세요.
아, 이거 진짜 나 타이밍 딱 맞았다니까? 루시가 밀어서 한 번 더 떴어.
루시오님.
시원해.
루시오님.
아니, 광열님.
네네네.
집중 좀 해주세요.
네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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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없어.
<laughs>
<laughs> 장뽕이 개웃기네.
아, 뭐 라인 내가 루시오 있는데 뛰고 가.
루시오님.
<laughs> 그만 불러.
네네.
미쳤나. 에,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야, 얘 밀었어. 선 넘었지?
따따따, 밀어줘, 밀어줘. 한번
아, 잘못 줬어. 뽕
밀었어, 한 번?
나이스.
잘못 줬어. 뽕 잘못 줬어. 라인 죽여, 그냥.
다 막았는데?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아, 우리 광열이 힘 빼.
아.
알갈. 광열아, 잠깐만, 잠깐만.
아, 라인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내가 거점 밀었어, 내가 거점 밀었어. 광열
아, 우리 광열이 살려.
아,
그는 도대체.
어.
이걸 누가 죽여? 아, 저 자리야님.
아, 잘해.
아, 이거를.
아, 진짜 광열이 죽을 날 뻔했다.
와. <laughs>
이야, 광열이. 맞으면서 확실히 컸네.
광열 앞으로 나와.
얼마나 뚜까 맞았는데.
나보다 라인 잘하겠다. 야, 나 이제 라인 안 해야겠다, 이제.
하지 마!
광열이 가라.
망치 조심해.
안 돼!
아,
아우, 아우, 내가 돼요.
라인 필이야. 광열아, 우리 없어 아무것도. 기대하지 마.
왜?
그냥 버티기만 버티.
아나 죽었어, 아나 죽었어, 아나 죽었어. 나 철 탔다, 손.
어, 근데 쟤네 뺐는데?
어, 어째나 라인 없어.
네, 라인.
어. 야,
아노.
자탄 쓸까?
프로야, 빨리 뛰어와. 아이, 우리 아나 없어. 나 backdoor 봐야 돼.
아니, 쓰지 마.
나 지금 열심히 뛰어가는 중. <laughs>
좀 데려와라 좀. <laughs> 뭐 아무것도 안 하면서 가지도 않네.
<laughs>
아,
<laughs> 진짜.
보지도 않네, 진짜, 정말. 알갈.
와, 너무 애매한데?
야, 망치. 망치.
자자, 자자, 가자, 자자, 가자.
네, 망치 찍었잖아요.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알갈. 바탕 먹히면 그 한 판 이기는 거야.
선초리다. 선초리다.
나이스, 나이스. 라인, 아, 씨발, 라인 왜 안 자서.
나이스, 나이스.
아니, 라인 이 새끼. 뭐하냐?
하나 재우는 게 없어.
야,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안 돼, 이거 backdoor 안 죽었어.
어, 루시오.
쟤네 전원 처치 아니야.
아, 오케이. 루시오 뒤로 빼볼.
안 돼.
네.
초월 끝났는데?
잠깐.
장뽕.
광열이 뭐야, 오늘?
나이스.
아, 이거 죽여야지.
아, 광열이 좋아, 좋아.
야, 100% 또 가났다. <laughs>
<laughs>
광렬아.
어, 미안, 미안.
광렬아.
어?
아니, 혹시 네 유튜버 임선비 그 유튜브 보다 혹시.
어, 나 뭔지 안다.
아니? 걔 누구야?
그 있어.
임선비 졸개탱인데.
그 남자들이 좋아하는 좀 있어. 조그만한 애.
개귀엽다.
응. 근데 갑자기 그거를 왜?
좀 물어봤다.
어. 전에도, 저번에도 물어보더만. 똑같이 모른다 했는데.
맞아, 나한테 물어봤었나?
어.
맞나? 그래, 기억이 안 나는데.
했어?
했지.
짠.
아, 예. 나
근데 뭐라 검색한 거냐?
씨뿡빵 콩캉.
아니야, 씨. 뽕빵 콩캉이야.
코르.
아, 콩캉 아니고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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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아, 콩.
빵빵캉캉.
<laughs> 이씨.
하늘 위에 힐
아, 선생님, 화강 좀 먹어주세요.
피하셔야지. 뭐 하는 거예요?
알갈.
오른쪽, 오른쪽 와. 자리야.
가자.
앞으로, 앞으로 땡겨, 땡겨. 자리 먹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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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류 필이야. 라인 케어? 야, 자리야 보자. 바로 자리야 보자. 이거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알갈.
그래, 가자.
오씨. 오졌다, 이거.
우리 거점.
나나나나나나나. 걱정 말라우, 광열. 얘네 픽 다 바뀌었다.
날개님.
야, 씨, 가서 일해.
어, 안녕하세요.
너도.
런니님 라인이야?
나 유튜버 검색 좀 해보게 기다려봐.
구독했다며.
쫄지 마.
어?
애들 1배 많은데. 이속이 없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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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자. 우리 디바랑 야타랑 화물이다.
미친 진짜 있네 채널? 구독했다.
아니, 진짜 지금 가짜 했겠냐? <laughs> 씨.
아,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알갈.
아 10분빵 캉캉이 뛰기로.
아, 야, 나,
아니, 원래는 CTV였는데 검색해서 안 나와가지고 바꿨어.
10분빵 캉캉이야.
아, 미친, 아파.
어쩌노.
야, 나, 어, 엄청.
컨트롤.
방벽 없어서.
먹었다.
나이스.
야, 화강, 씨.
망치 있나?
나 방벽 없어, 방벽.
야, 간다!
야야호.
아유, 차날. 우리 비트 없어. 광열아, 빼, 빼, 빼,
아 그만,
광열아, 광열아.
광열아, 빼, 광열아, 빼.
아 그만.
알.
어이 미씨.
장뽕아, 장뽕아, 장뽕아.
장뽕이!
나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아, 채우가 광열 안 가도 돼.
깔.
아니, 쟤는 또 왜 앞에.
방벽 터졌지. 방벽 터졌지.
아, 자날 왜 그러냐고,
저 아저씨 뭐해?
아, 지랄.
오늘. 왜 나한테 왜 이래, 대체.
<laughs> 루시오님.
<laughs>
아니, 자리야 밀었는데 이거.
나한테 왜 그러냐고.
아니, 나 라인 방벽 없다 했는데.
아니 나 젠장뽕님이 이름 부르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야, 광열아 방벽 채우고 가.
씨.
알갈.
야, 라야.
에? 에?
아우, 야.
어, 뭐야 왜 2 들어가?
야, 자날 겁나 웃겨. 나 미쳐버릴 것 같아.
어우, 야.
방벽 터졌다.
어, 왜 1에 들어가?
이거 자탄에.
아, 짱나게 하네. 일로와. 나와. 열받게 하지 말고 나와.
저 자리야 딸피. 자리야 채웠어, 자리야 채웠어.
자리야, 재웠대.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어, 누가 뛰었어?
아, 야, 아나 필인데.
어, 야.
컨트롤 할게.
바다를.
오, 광열아, 너 죽겠다. 야, 야, 나가.
다 힐, 다 힐.
광열아, 나가. 나가.
나가라.
나가. 광열아, 빼. 광열아, 빼. 광열아, 빼. 광열아, 빼. 야, 나 힐 줘, 나 힐 줘.
야, 시집
야!
어, 좋아, 좋아, 좋아.
광열이 힐, 광열이 힐. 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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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아, 광열이.
어, 나 힐 밴, 나 힐 밴.
알갈, 알갈.
나 방벽 없어요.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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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간다, 알간다. 어!
내 마우스. 아,
야, 힐 밴 필.
어, 힐 밴 풀렸다.
알갈.
야, 어, 야, 먹었는데.
나이스.
어, 개잘 먹네.
그니까.
디바 하세요.
원하게 쓰는 거야.
디바 하세요.
장뽕아, 이씨.
자리 잘못만 하지 않아?
어, 야타 필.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안 된다.
장뽕아 가볼래? 장뽕아 가봐.
류필, 류필, 류필. 에?
아, 철 뭐야?
아, 미친, 아.
아, 더 안 넣었어, 광열아.
어, 야.
<laughs> 나 너무 서러워. 광열아, 너 힐 밴이야. 장뽕아.
어, 내가 알아, 알아. 어, 이거.
까비, 까비.
아, 나 자리야 진짜.
아이씨. 야, 가. 야, 비트인데? 괜찮아, 우리가 이겨. 우리가 져, 비트. 야, 얘 뽕, 뽕, 뽕.
어,
망치 빨라, 망치 빨라, 망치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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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알.
디바게, 디바, 그만, 그만. 광열 안 보여. 어, 그래도 밀었다, 자리.
빨리 나와줘.
어,
알.
야, 자나라, 너 벽 타고 있어라.
어,
나 없다, 초월. 어, 야타 계속
아,
어, 화강.
필인데 저거 안 죽네.
야, 화강 존나 잘 먹어.
어, 장뽕이 왜 거기 있니? <laughs> 아, 우리 본대 아무도 없어.
오, 초월
라인, 라인. 야, 라인, 라인 도와줘, 라인 도와줘. 비트, 비트 없구나, 썼구나, 미안.
아, 미친 자리야가 존나 쫓아와, 이 씨발.
그냥 빨리 죽고.
쿠로야, 쿠로야, 자라 필이야, 자라 필, 쿠로야, 자라 필이야. 그냥 맞춰. 나이스.
잡았어.
아, 저 이기는 건데. 아, 침착할 걸. 우리 아나 원일.
망치자폭. 남강결 믿는다.
아하, 이거를 나를 믿어버린다고.
남강열에게 모든 걸.
아, 그냥 먼저 던져줄게. 그럼 내가 먼저 자방 주방 빠지면 말만 내가 먼저 던져줄게.
오케이.
내가 최대한 라인 가까이서 붙어줄 던져줄 테니까 적당하게 찍어 그냥.
주방 빠졌다, 주방 빠졌다, 주방 빠졌다.
라인 재워놨어, 재워놔. 아, 씨발.
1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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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열 1벤.
아!
들어, 들어.
1벤, 1벤, 다 1벤.
야, 이거 진짜 생각 잘해야 돼.
나이스.
장뽕아 뒤에. 자리야,
지금 갈 거야, 말 거야.
차려 차려
자리야, 뒤에 자리야.
가, 가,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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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차려부터 잡아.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화물에 루시. 아, 야, 재웠어, 재웠어, 씨발.
야, 쟤네.
야, 왜 안 죽냐? 다 맞췄는데.
야타.
장뽕아, 장뽕아.
송하나, 송하나 잡아봐, 송하나.
나이스.
라인, 라인, 앞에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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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조심하고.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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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이겼네?
나이스. 이겼지.
아, 역시.
아, 나, 씨. <laughs> 아, 손가락 아파.
아, 자탄 개 잘 먹었다.
아, 진짜 많이 먹었다, 근데. 아, 불쌍해. <laughs> 아, 이거 방패 깨졌다.
아, 이거 방석 깨져가지고.
그니까.
이거 즐긴 거야?
즐겼지. 즐겼을 거야.
우리.